아, 근데 이게 주가 아니다.
오늘은 자유형 끝나고 배영 처음 배웠어요. 진짜 빠르죠. 저 한 달 하고 첫 주인데 벌써 배영을 <laughs> 하는데 이게 맞나? 아무튼 근데 배영 오늘도 물 많이 먹고 집에 갑니다. 안녕. 저는 지금 수영을 가는데 오늘 떨리는 게 지난주에 배영을 처음 배우기 시작을 했거든요. 근데 배영 이렇게 누워서 떠야 되는데 제가 자유형 때도 그렇고 처음에 물 뜨는 걸 진짜 못해요. 겁이 많아가지고. 그래서 지난주에 마지막에 물을 이렇게 뒤로 이렇게 젖혀서 뜨는 걸 했었는데 제가 못한 거예요, 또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엄청 간에 제가 오늘은 꼭 성공을 해서 배영 성공하고 오겠습니다. 쳤어. 이제 자유형은 좀 하는데 배영 또 새로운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요. 제가 겁이 진짜 많아요, 진짜. 오늘 진짜 망했다, 망했어. 자유형이 안 돼. 무슨 일이지? 개 힘들어, 진짜. 힘들다.
강도로 언제까지 내셔야 되는지 진짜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내쉬는 게 중요하다고 제가 항상 얘기하죠. 보통 내쉬긴 하는데 너무 약하게 내쉬는 거예요. 아니면은 너무 세게 내쉬는 호흡법, 제가 이게 진짜 디테일하게 알려드리면은 물 안에서 숨을 참으셔도 상관은 없어요. 물 안에서 조금 내쉬고 뭐 다 좋은.
오늘은 제가 애플워치를 차고 수영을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얼마나 칼로리 소모를 하는지 이제 기록을 해볼 예정입니다. 와, 날씨 짱 좋다. 가을 같아. 헐. 와, 진짜 가을 느낌 확 나네. 와, 날씨 진짜 좋아. 수영 갑니다. 짐은 굉장히 많아, 짐. 거의 보부상 수준. 재밌겠다. 항상 가기 전에는 좋아 죽으면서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우리 열차는 잠시 후.
이하나? 이하나, 잠을 자야지.
눈이 풀렸어.
잠을 자야지.
눈이 풀렸어.
오빠가 그
이거
어디가? 미안아. 좀 있으면 석양 지겠다. 수영 끝. 오늘 <clears throat> 불꽃놀이, 불꽃 축제 하는 날인데 저는 이렇게 수영을 <laughs> 갔다 왔답니다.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. 다들 불꽃 축제 갔나 보네. 그래서 레일이 사람 없어가지고 엄청 배영도 천천히 해보고 그래서 이제 팔도 돌리게 됐어요. 역시 제가 조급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사람이 없으면 잘할 수 있는데. 아무튼. 지금 집 가다가 피자헛 보여가지고 피자헛에서 피자 사서 집에서 먹으려고요. 배가 너무 고파서 집에서 뭘 할 정신은 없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하는 거 있지? 이번에 샀어, 몇
너 그때도 샀잖아.
아, 그때는 그거 손에만 주는 거였잖아. 그거 말고 이렇게. 너무 시원할 것 같아.
그러니까. 이가 어릴 때 들은
그거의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둘이 처음 만난 사람인데 명함을 이렇게 주고받는 거지. 갑자기 거기 이게 이렇게 안 한다니까? 아무것도 몰라 진짜.
시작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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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Completo allá. Gracias. 진짜 멀다, 숙소.
먼 거보다 중요한 게.
짠.
하는 모아두고 하는 그런 초소가 있어. 거기에서 신호등을 또 건너. 건너가지고.
수영 끝. 오늘은 원래 하던 쌤 말고 <clears throat> 다른 선생님이 와서 알려주셨는데 훨씬 잘 가르쳐주는 것 같은데 제가 안 되던 게 해결이 됐어요. 호흡이 잘 안 됐거든요. 근데 호흡만 오늘 계속 키판 들고 자유형으로 호흡만 했는데 이제 25m를 안 서고 할 수 있게 됐어요. 이제 키판만 떼고 그렇게 잘 되면 좋을 텐데 일단 토요일 날 연습할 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짠. 아침부터 도너츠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시켰어요. 제가 빵이 땡긴 건 잘 없거든요. 근데 웬일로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거 맛있는 거. 제가 가방을 보여드릴게요. 제 수영 가방이 이런 가방이에요.